건.
아휴, 떡볶이가 이렇게 싼데 사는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아휴, 불경 그런가 봐요, 뭐.
어이, 당신들 열심히 장사해. 나처럼 되고 싶잖아. <laughs>
야, 종춘아, 떡볶이 좀 팔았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삭개오님.
야, 인사하지 마. 세금 받으러 온 건데. 어? 니네가 안 갚으니까 내가 직접 왔어. 오늘 세금 받아가야겠어. 50만 원이야. 내놔.
네? 50만 원이라뇨. 빚진 건 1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아, 무슨 50만 원.
야! 10만 원인데 니네가 안 갚은 이자, 어? 그리고 니네가 자꾸 안 갚고 하니까 내가 너무 불안해. 불안해서 막 내 마음이 막 아파. 그런 정신 피해 보상을 좀 받아야겠어. 그러니까 50만 원이야. 내놔, 50만 원.
아니, 이거 완전 날강도 아니야. 아니 무슨 50만 원.
천천히야?
아니 50만 원만 주면 되지 50만 원이나 달래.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러죠?
이거 쓰레기 아니야 이거
아유, 삭개오님 죄송합니다.
55만 원이야.
저희가 다음번에 꼭 갚겠습니다.
야, 넌 뭐 맨날 갚는데 갚은 적이 없잖아. 안 돼, 오늘은 그냥 못 가. 이거 옷이라도 좀 옷 좋아 보이네.
아니, 삭개오님 이거 한 벌밖에 없는 옷입니다. 이거 제가.
진짜 한 벌이야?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러면 너 이거 끼고 있는 반지라도 좀 좋아 보이네. 이것마. 이거 내놔, 이것마. 아이, 맛있네. 어?
꼭 갚겠습니다. 제가 꼭 갚겠습니다.
여보, 삭개오님.
야, 니네 맨날 갚는다 안 갚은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결혼 바지 뺏고 싶겠어? 나 되게 착한 사람이야. 어? 근데 니네가 자꾸 안 갚으니까 이런 거야. 다음에도 안 갚으면 미안하지만 그 옷도 가져가야겠어. 어? 그런 줄 알아. 나 일단 간다. 어? 뭐야 이 거지야.
아니 저 삭개오 놈은 충분히 부자면서 도대체 얼마나 더 벌어야 어? 만족하는 거야?
봐봐, 나처럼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게 속편하다니까. <laughs> 내 밑으로 들어와. 내 한 자리 줄게.
뭐야, 이 뭐 거지 새끼가 이거.
거지 왕초다.
형님! 형님! 아이고 형님! 아이고 아이고 형님, 예수가 떴대요.
예수 떴어요!
형님, 나사렛 예수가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 배불리 처먹였대요. 아유.
오, 그래. 어이, 들었지야? 그 장사 안 되는 거 때려치고 예수만 따라다니면 굶어 뒤진 일이 없을 거야.
아유, 그거뿐이겠어요? 가는 곳곳마다 기적과 이적이 일어난다지요.
죽은 자도 고쳐불고 문댕이도 막 고쳐본대.
진짜로?
진짜 그렇다.
역시 예수야말로 나사렛에서 나온 최고의 스타일. 근데 예수는 어디냐?
이제 곧 올 거예요.
야, 거지 새끼들아.
뭐야?
뭔데? 예수가 뭔데? 예수가 뭔데 그러는 거야?
너 뭔데?
저 시대가 어느 때인데 예수도 몰라보네. 저 왕따 아니야?
소금쟁이 셀이다.
이거 예수한테도 삥 뜯는 거 아니야?
야, 거지 새끼들아. 어? 예수가 뭔데? 뭐 니들 왕초라도 돼? 어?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떴다!
떴다!
저게 예수란 말이야? 예수님? 아, 예수님! 예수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자.
자, 이제 저분이 우리의 왕조다. 우리의 왕으로 모시자.
가자. 예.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당신이 예수님이었군요. 그래요. 당신이 구세주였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밀지 마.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애들은 가. 애들 가, 빨리 가. 애들 가.
애들은 가라 가. 저리 가. 허이 허이 저리로 가.
예수님께서 하실 일들이 있으시니 아이들은 오지 마시오.
그러지들 말게. 어린아이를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아멘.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 그럼 어떤 자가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겠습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귀신 들린 여자다. 뭐야?
귀신 여자다!
저기 뭐야? 사탄아 쏙 물러가라!
사탄아 쏙 물러가라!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나이다.
더러운 귀신아, 잠잠코 썩 물러가라!
아이고 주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뭐야 이건? 아 시끄러 죽겠네.
아
조용히 좀 하라니까 그거 참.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길 원하느냐?
선생님이여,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주님, 세상이 보여요. 주님, 세상이 보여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당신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 바디매오는 영원토록 주님만을 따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여러분, 이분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도 고쳐주세요.
하나님, 예수님, 예수님 저희도 고쳐주세요.
하나님, 우리 예수님, 우리도 고쳐주세요.
저도 고쳐주세요. 예수님, 예, 저도 고쳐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주님이시여, 우리를 고쳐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저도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나를 만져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주님, 주님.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별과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 저기 저 부자 청년이 당신을 뵙고자 하여.
선생님, 선생님, 제가 어떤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laughs> 아니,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어떠한 계명 말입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또 거짓 증언도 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모든 것을 제가 지켰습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네가 온전하길 원하느냐? 그럼 가서 네가 가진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너에게 보화가 있으리라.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려우니라.
예수님, 그럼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한편 키가 작은 삭개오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기 위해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인가? 하지만 난 죄인 중에 죄인인데 나도 용서받을 수 있을까? 나도 구원받을 수 있을까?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머물러야겠다.
아니 주님 어떻게
어서 내려오너라.
예, 내려가겠습니다. 주님 어서 저희 집으로 가시죠. 제가 모시겠습니다. 어서 저희 집으로 가시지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그분의 말씀이 심령에 떨어지는 순간 돌짝같이 굳어졌던 마음이 회복되고 잠들어 있던 속사람이 깨어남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새 생명을 얻은 자가 누릴 수 있는 희락과 기쁨, 그 이상의 감동이었습니다.
주님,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잘못된 방법으로 취한 물품이 있다면 그것을 4배나 되는 돈으로 갚겠습니다. 주님.
구라치는 거 보게. 돼지처럼 저 모아둔 걸 아까워서 어찌 나눠주겠다는 거야?
착한 저 연기하는 거 보소.
회개하는 척 쩔어.
주님, 제 말이 진심인 것은 오직 주님만이 아십니다. 어서 저희 집으로 가시지요.
에이, 한심해가지고.
오늘 너에게 구원이 찾아왔구나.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예.
내가 오늘 이곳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니라. 사랑하는 삭개오야.
예, 주님.
내가 너를 만나기 위해 이곳에 왔노라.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의 인생은 완전히 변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인생에는 반드시 변화가 있습니다. 거듭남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났다고 다 변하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났다고 다 구원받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났다면 그분을 나의 주, 나의 구원자, 나의 그리스도로 믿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갑시다.
Sorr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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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eah. Your smile's always shining out, and they know what it's all about. It's not hard for them to figure out the way you show Jesus. You know love is what they heard, and you didn't even say a word. Ain't it funny that's the way it works? So when you know Jesus, oh, it's like flipping on a light switch when you're walking into this room. It's so undeniable. I gotta tell you that I like the way, anytime, anywhere, any place. It's written all over your face, the way you love Jesus, and it always speaks to me. A little joy with a touch of peace. It's so inspiring the way you show Jesus. So give me that, give me that, and show me that, show me that. Oh, give me that, give me that. The way you show Jesus. Oh, it's like flipping on a light switch when you're walking into this room. You're so unmistakable. And oh, show up any time of day, you can never get here too soon. You're so unbelievable. You're so unbelievable. Just give me that, give me that, and show me that, show me that. Oh, give me that, give me that. The way you show, the way you show him. I gotta tell you that I'm liking the way. Anytime, anywhere, any place. It's written all over your face. The way you love Jesus, the way you love, and it always speaks to me. It's speaking a little joy with a touch of peace. And it's so inspiring. You know the way you show Jesus, the way you show Jesus. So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Show me that, show me that, show me that, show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The way you show Jesus. So give me that, give me that. Hey, show me that, show me that. Oh, give me that, give me that. The way you show Jesus.